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34회 사무총장 이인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2018년 길곡초등학교 총동창회 제18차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좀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 1년 만에 만나신 동문끼리 서로 인사하고 그래갖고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경례를 하면 전부 다 서로 반갑습니다. 상호간에 인사하고 앞뒤 사람과 악수도 한번 해주시고 친목하는 도모에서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경례! 자, 악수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17대 장경식 총동창회 회장님께서 제18차 정기총회 개회를 선언하시겠습니다.
지금부터 2018년 길곡초등학교 총동창회 제18차 정기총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어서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해주십니다. 국기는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측에 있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묵념이 있겠습니다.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치신 순국 선열 및 먼저 가신 동무님들을 추모하는 묵념을 하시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교가제창이 있겠습니다. 교가제창. 이어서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길곡초등학교 민성도 교장 선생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길곡면 송명흠 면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창녕군 의회 장희용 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길곡면 이장 단장 송진수 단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감사패 정정이 있겠습니다. 이우건 16대 이우건 전임 회장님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제16대 회장을 역임하신 이우건 33회 전임 회장님의 노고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총동문의 이름으로 장정식 회장님께서 감사패를 직접 수여하시겠습니다. 2018년 4월 20일 동문 일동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clears throat> 제17대 장정식 총동창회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선후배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사 바쁘신 중에도 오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들의 고향 길곡에 배산임수에 자리한 모교는 1925년 개교 이래 올해로 87년의 역사로 이어오면서 그동안 4천여 명의 훌륭한 동문들을 배출하여 사회 각 분야에 활동하고 있고, 지금은 시대의 변천에 따라 학생 숫자는 점점 늘어가지만 훌륭하신 민성도 교장 선생님과 여러 선생님의 가르침에 창녕군 내에서 모범적인 학교로 인정받고 있고, 우리 선배로서 모교에 대한 애정과 사랑으로 지속적인 관심이 더욱더 필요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총동창회도 2001년 창립에서 오늘날까지 이끌어주신 역대 회장님과 선배님, 기별 회장 총무님들의 현실적인 봉사와 노력에 대하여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릴 적 우리가 뛰어놀았던 이곳 모교 운동장에서 오늘 선후배 동문 여러분을 모시고 화합과 친목을 돈독히 하는 2018년 총동창회 제18차 정기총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기쁨과 함께 책임감도 크게 느껴집니다. 존경하는 선후배 동문 여러분, 총동창회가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관심과 전통 계승 발전할 수 있도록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의 참여와 협조가 필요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후임 기수에서 차기 집행부 인수를 거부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다소 지체되다가 결국 36개 동문들의 헌신적인 봉사와 단합된 모습으로 수석 회장이 선출되어 우여곡절 끝에 차기 집행부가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새롭게 출발하는 제18부 18대 집행부에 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하는 마음으로 뜨거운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즐거움을 더하고자 연예인 초청 공연 이벤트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2부, 3부 즐거운 시간 되시고 공연 끝까지 질서 있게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많은 상품을 협찬해 주신 길곡체육회 회장, 역대 회장님과 신덕 이병두 이장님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선후배 동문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18년 4월 22일 제17대 총동창회장.
다음은 길곡초등학교 모교 교장 선생님으로부터 축사 낭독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길곡초등학교 교장 민성도입니다. 주간 일기예보에는 비가 많이 예고되어 있어 걱정이었지만 또 오늘 아침에 비가 잠깐 헛뿌려서 걱정이 되었지만은 다행히 하늘이 길곡초등학교 총동창회를 도와서 날씨도 덥지 않고 미세먼지도 없이 이 동창회 진행하기에 아주 좋은 날이 되었습니다. 이 좋은 날에 제18차 길곡초등학교 총동창회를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을 위해 고생을 하신 주관기 34회 장정식 회장님과 이인식 사무총장님 그리고 각 기수별 회장 총무님의 노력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작년까지 우리 학교 운영위원장을 수차례 맡아 후배들이 잘 성장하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46회 이우수 운영위원장님과 개인적으로 인연이 있는 30회 송종화 어르신께서도 이 자리에 참석하셔서 매우 반갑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길곡초등학교는 초등학생이 26명, 유치원생이 9명, 모두 33명입니다. 그 중에 정산리에서 8명, 길곡리에서 6명, 마천리에서 4명, 오호리에서 6명의 초등학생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회장님의 말씀과 같이 비록 학생 수는 적지만 알찬 배움, 따뜻한 어울림, 스마트한 체험을 하면서 행복 길곡 교육을 하기 위해서 선생님들은 학생 중심 진로 교육 동아리 등을 조직하여 미래 사회에 대비한 교육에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선도교육 학교, 그 다음에 협력형 마을학교 등 4개의 선도학교를 운영하면서 길곡의 후배들이 미래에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키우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87회 졸업식에 1인당 10만 원의 장학금 등 60만 원의 장학금을 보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겉보기에는 누구는 잘 살고 누구는 못 사는 것 같지만 그것을 우리 인간이 판정 내리기에는 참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얻는 것이 있으면은 그것을 얻는 동안에 다른 것도 잃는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주변의 친구들과 선후배들이라 생각합니다. 주변의 친구들과 선후배, 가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을 느끼며 사는 것 같습니다. 모처럼 귀한 시간을 내어 모여주신 친구, 선후배, 동무님들이 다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총동창회 회무 보고가 있겠습니다.
2018년도 회무보고 및 3월 17일 임원이사의 결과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은 사무총장이 하겠습니다.
예, 지난 3월 17일 임원회의에서 논의된 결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책자 페이지 3페이지에 우리 동창회 그 회칙에 보면은 고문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문제도가 기준이 정확히 맞지 않아서 일단은 고문제도를 삭제하기로 임원회에서 결정을 하였습니다. 총회 여러분, 참석해 주신 동문 여러분들이 가결해 주시면은 요 3장 16조 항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결해 주셨으면 박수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좀 전에 회장님이 말씀하셨듯이 다음 집행부 구성이 36기로 넘어가면서 좀 시간이 조금 지체되었습니다. 그래서 11페이지 보면은 현재 수석 부회장이 지금 이름이 거기 조금 누락되었습니다. 거기 우리가 인쇄를 들어가고 나서 수석 부회장이 내정돼 가서 선임되었기 때문에 그런 약간의 그 시차가 착오적인 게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동창회에서 지난번 임원회에서 또 결정된 것도 동창회 지금 참여도가 지금 선배님 한 30, 40회 이전까지는 참여도가 어느 정도 60%, 70% 오는데 48회 이후에는 지금 참여가 거의 한 5%, 10%도 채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임원회의를 통해서 앞으로 많은 우리 총동문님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후배 동문들이 많이 참석해 주시도록 서로 각자 좀 관심을 가져주시길 그런 얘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차기 집행부는 우리 회칙에는 없습니다만은 관행상 그냥 후임 기수로 차례대로 내려가면서 차기 집행부를 구성하는 것을 원칙으로 했습니다. 그렇게 임원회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2017년도 결산감사 보고 및 2018년도 예산과 회무보고에 대하여 이의가 없으시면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결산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자 14페이지 2017년도 결산 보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내용은 다 시간 관계상 소개할 수 없고 2017년도 집행금액이 1387만 3,340원이 집행을 해서 2018년도 제18자 집행부가 인수받은 금액이 2,202만 8,760원이 인수를 받았습니다. 지금 원래 2018년도 예산은 근데 예산치 추정치입니다. 전년도 결산 금액을 대비해서 올해도 예산 집행 금액을 약 1,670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회장님,
예산 보고와 대하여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박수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현재 참석하신 각 기별 회장, 총무님, 그동안 1년 동안 집행부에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론 참석 안 하신 분도 있겠지만은 참석하신 회장, 총무님은 전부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십시오. 각 기별 회장, 총무님은 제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십시오. 자, 우리 지금 각 기별 회장, 총무님 참석 안 하신 분들 있는데 여기 참석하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총동문회 전부 다 격려하는 의미에서 격려의 박수를 크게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회장 총무님. 다음은 차기 회장 및 임원을 선출하겠습니다.
현재 수석부회장인 36개 황순호 동무님을 제18대 총동창회 회장으로 선출됐음을 선포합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18대 회장님 단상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장정식 회장님과 18대 총동창회 회장님으로 선출된 황선호 회장님께 동창회 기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18대 회장님은 기를 받으시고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기 받으시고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크게 박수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18대 총동창 회장으로 선출된 황선호 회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길곡초등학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길곡초등학교 총동창회 회장을 맡게 된 36회 황선호 인사드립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인사말에 앞서 그동안 수고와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전임 회장이신 장정식 회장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장정식 회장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선후배 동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저를 신임 회장으로 추천해 주신 모든 분들, 저를 회장으로 받아주신 길곡초등학교 모든 선후배 동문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와 임원들은 역대 회장님께서 이루어놓으신 전통과 업적에 누가 되지 않도록 일선에서 낮은 자세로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문 여러분, 저는 훌륭하신 역대 회장님들의 뒤를 이어 동문의 친목 도모와 모교 발전에 헌신하는 동문회를 만들겠습니다. 우선 보고 싶은 동문회, 만나면 재미있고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같이 나누고 싶은 동문회, 헤어지면 아쉬워하고 다음을 기약하는 신나는 동문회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모교 길곡초등학교와 지역 발전을 위해 사업을 진행하여 동문과 지역사회에서 인정받는 동문회를 만들겠습니다. 앞으로 일들은 결코 저 혼자의 계획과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관심과 적극적인 협조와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관심을 이끌어내는 것이 제가 할 일임을 깨닫고 더욱 부흥하고 발전하는 동문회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36회에서 사무총장으로 선출된 주동환 사무총장님을 소개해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제36회 주동환입니다. 내년도 사무총장을 맡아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협조가 필요한 때입니다. 다음은 우리 회칙에 따라서 각 기수별, 각 동기 기수별로 회장님으로 계시는 분들은 우리 총동창회 부회장으로 당연직으로 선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각 기별 회장님 전부 제자리에 일어나 주십시오. 각 기별 회장님, 각 기별 회장님 다 일어나 보세요. 다 일어나 주십시오. 이 기별 회장님들이 역할이 상당히 큽니다. 이 총동문의 발전과 활성화에 대한 상당히 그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각 기별 지금 참석 안 하신 분도 꽤나 많이 계시는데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분 각 기별 회장님한테 우리 격려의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각 기별 총무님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십시오. 총무님들. 각 기별 총무님들. 일어나 보세요. 이럴 때 얼굴 한번 내는 거죠, 뭐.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주십시오. 사실 각 기별 다 동기를 하고 계시겠지만은 실무자는 바로 총무입니다. 총무. 이분이 제일 고생도 많이 하고 제 시간도 제일 많이 뺏깁니다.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좀 회원들이 진짜 협조를 좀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총무님한테 힘을 실어주셔야 된다는 이런 말씀입니다. 자, 각 기수 총무님한테 전부 진짜 큰 격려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 감사님이 지금 참석을 안 하신 관계로 감사님에 대한 선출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타 토의 시간상 기타 토의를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짧게 하겠습니다. 회장님이 회의 주재하시겠습니다.
총동창회 활성화 및 발전에 관한 사항이나 개선할 내용이 있으시면 발언해 주십시오. 없으시면 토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언할 시간도 안 주시고 되겠습니까? 통과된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발 맞아.
이것으로 2018년 길곡초등학교 총동창회 제18차 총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